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채널을 잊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 제삼 권 강독이고요. 오늘은 이백이 페이지에 있는 주제입니다. 제목은 비전의 지식. 네, 오늘도 독자의 사연에 바딤 젤란드가 답한 내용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어, 제목을 먼저 보시면 비전이란 말이 있는데, 어, 이건 영어로 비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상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자로 이 비밀리에 전해지는, 전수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비밀리에 전수되는 지식, 네, 비전의 지식. 그래서 뭐 보통 마음 공부 하시는 분들이 어, 깊이 들어가면 이런 비전의 지식들, 신비가들이 어, 설파하는 그러한 지식들을 접하고는 하는데요. 이제 그러한 내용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트랜서핑도 어, 어떤 측면에서는 이러한 비전의 지식의 맥락에 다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어, 저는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선을 긋는다는 얘기를 다른 영상들에서 이야기를 했고요. 지극히 현실적인 도움을 얻는 어, 방면으로 트랜서핑 원리를 제시하고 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비전의 지식이라는 제목으로 나와 있는 오늘의 어, 독자의 사연은 무엇인지 그 핵심을, 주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책이 있는 분들 한번 읽어보시고 영상을 보시면 되겠어요. 사연을 다 읽진 않으니까요. 어, 이 독자는 어떤 질문을 하고 있냐면요. 에, 자, 독자의 사연, 질문이죠. 첫 번째는 이거예요. 이 비전 지식이라는 거, 이게 트랜서핑을 포함하는 겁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 이 비전 지식이라는 게 결국 다 똑같은 얘기 아니냐. 똑같은 얘기. 그러면서 그 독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런 종류의 책들을 이미 많이 읽었습니다. 두 번째 얘기는 이거예요. 결국 다 똑같은 얘기더라. 책 읽어봤더니 결국은 생각이 중요하다는 얘기 아니냐. 어, 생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얘기 아니냐. 아, 그런 얘기를 뭘 그렇게 서로 이런 얘기 저런 방식으로 다르게 얘기해서 혼란을 주냐. 결국 다 똑같은 얘기 같은데. 그죠? 그래서 음, 똑같은 얘기인데 왜 다른 얘기를 하냐. 난 이래서 혼란스럽다. 그래서 독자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읽어볼게요. 어떤 때는 트랜서핑을 포함한 이 모든 생각들이 다 몽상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결국 트랜서핑조차도 당신이 만들어낸 하나의 pendulum이고 당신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으로서 그것을 진동시키고 있는 것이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 독자는 심지어 이 트랜서핑 역시도 또 하나의 pendulum 아니냐. 그것도 네가 그 진동을 일으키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지난 주제에 이어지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자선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기부행위 이런 거, 자원봉사 이런 거. 자, 그런데 이제 이 독자는 약간 불만을 이제 표출합니다. 자선을 하지 말라고 하면 그럼 타인의 불행에 눈 감으란 말이냐, 이 뜻입니다. 굉장히 의롭고 정의로운 분 같아요. 자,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관련된 내용 읽어볼게요. 나는 출판사에서 일하고 저널리스트로 일하고 싶은데 온갖 정보를 접하게 될 나 같은 사람은 평생 pendulum에 휘둘리며 살아야 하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하죠. 네, 이제 불만이 좀 섞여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재밌는 게 이게 초기 독자 사연 올라온 거 보면은 좀 열광 지지 이런 게 많거든요. 이제 거품도 많고. 그런데 후기로 갈수록 어, 트랜서핑 해킹 더 매트릭스 이 책을 보시면 거기에도 독자 사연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불만 섞인 사연 또는 그 정말 안티들 <laughs> 이런 것에 대해서도 공개를 하거든요. 바딤 젤란드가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고 얘기하면서 어, 이제 이런 게 올라오는 거죠. 네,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라는 것은. 예. 대중, 사람, pendulum의 꼭두각시 어떨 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흐름이 그래요. 흐름이. 예. 그걸 다 떠안고 갈 수가 없습니다. 저도 이 질문을 읽으면서, 이 독자의 질문을 읽으면서 아, 정말 트랜서핑을 잘못 배웠구나, 오해하고 있구나, 자기 관념대로 받아들이고 있구나, 일부분만 보고서 흥분하고 있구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전체를 이해하지 않으면, 그리고 그 기본 맥락을 이해하지 않으면 지엽적인 거 가지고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이 바딤 젤란드도 굉장히 답답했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저널리스트가 될 건데, 저널리스트라고 하면은 뭐 어쨌든 뭐 편집자든 기자든 어, 출판계에서 일을 하면서 어, 저널과 관련된 일을 하다 보면은 현장에 있는 매우 현실적이고 어, 대중적인 그런 이슈들을 쫓아야 되잖아요. 그게 현실이잖아요. 직업적으로. 자, 근데 이제 그게 다 pendulum이라면은 나는 pendulum에 휘둘리면서 살아야 되는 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니, 앞서서 어, 뭐, 어, 자선활동 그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좀 안 좋게 얘기한 것 같은데, 야, 그러면 누가 이런 사람들을 도와, 불쌍한 사람들을, 어? 그걸 다 눈 감고 살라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자, 이 바딤의 잡-, 답변을 들어보겠어요. 바딤. 첫 번째, 이런 얘기를 해요. 어, 당신이 이 트랜서핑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했는데, 이 트랜서핑은 만들어낸 게 아니다. 예, 발명한 게 아니다. 그 다른 말로 이제 발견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또는 어, 전수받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이제 가능태 공간으로부터 수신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죠. 예, 받은 거죠. 받은 거. 어, 실제로 그 바딤의 인터뷰에서도 나오죠. 본인이 뭐 책을 읽고 깨달은 이게 아니라 어느 날 문득 그냥 찾아온 거예요. 뇌리에. 일으켜진 거죠. 이 지식이. 자, 그래서 이것은 발명이 아니라 그냥 내가 받아낸 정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트랜서핑의 법칙이라는 것을 고칠 수가 없다. 나는 있는 그대로 말할 뿐이다. 이 얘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야, 네가 한 얘기 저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이것저것 짜집기 아니야 혹시? 어, 이것저것 너 용어만 바꿔서 하는 얘기 아니야? 이런 얘기를 어, 들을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그런 얘기도 듣죠, 바딤이. 그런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냥 있는 그대로를 말할 뿐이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똑같은 얘기 하고 있잖아. 너네 결국은 응? 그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고 그래서 이러쿵저러쿵 트랜서핑에 대해서 뭐라고 할 그럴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 역시도 이렇게 똑같아 보이는 그 얘기를 직접 가능태 공간을 통해서 당신도 이 지식을 얻을 수 있다. 직접 얻을 수 있다. 당신도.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은 이 사람은 이 책 저 책 읽어보니까 그 얘기가 그 얘기더만, 어? 그 얘기를 하는데 바딤 젤란드는 그 얘기가 그 얘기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뭐 실제로 그 얘기가 그 얘기라고 할 수도 있지. 그런데 너는 책을 통해서 얻은 지식은 많은지 몰라도 그러한 살아있는 정보장에서부터 온 살아있는 감각적인 지식 또는 지혜 이런 것은 부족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바딤 젤란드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온갖 지식을 쌓아야만 되는 게 아니다. 최소한의 기본 지식을 쌓고 나면 가능태 공간으로부터 당신도 그 정보를 얻을 수 있다. 한마디로 깨우칠 수 있다. 깨달을 수 있다. 알아차릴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인식할 수 있다. 트랜서핑이라는 거 이거 하나 알기 위해서 온갖 책들을 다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많은 책들을 읽으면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지식이 가득히 들어있는지 몰라도 혼미해져요. 아주 잡다해집니다. 마음공부 지식 이거 배우기 시작하면요, 별게 다 있어요, 여러분. 뭐 신지학, 슈타이너, 뭐 이렇게 인지학 해가지고 들어가면은 별게 다 있어요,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책을 많이 읽으신 분들은 별 얘기를 다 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그런 분들 보면은 좀 대단하게 느꼈거든요. 근데 저는 별로 알고 싶지도 않고요. 그리고 이런 쪽에 있는 분들을 이미 제가 많이 접해봤잖아요. 접해봤기 때문에 이런 지적인 만족으로, 지적인 유희로서 이런 신비적인 차원의 공부를 어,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의 실제 삶과 연결이 되지 않으면요, 여러분들은 점점 그런 지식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현실에서 고립되게 됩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현실에서 고립되게 돼요. 그런데 더 문제는 뭔지 아세요? 현실에서 고립되고 유리되는데 그거를 어떻게 해요? 자신이 굉장히 의식이 상승했다고 착각을 해요. 위대한 착각을 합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단계에 들어가면. 예. 제가 진짜 이거 할 말이 많은데 예, 말을 안 합니다. 이 공개적인 영상에서 제가 다 얘기를 안 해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겪어보신 분들은. 예? 제가 영상 곳곳에서 얘기하잖아요. 어, 주의하셔야 돼요. 어, 지식으로 아무리 이런 지식을 추구한다고 해보세요. 끝이 보이나. 그 끝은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들 영혼이 피폐해집니다. 여러분들의 실제 삶의 현실이 고립된다고요. 부적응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초월이란 미명하에 부적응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걸 제가 전초오류라고 했잖아요. 전초오류, 켄 윌버가 말하는 개념. 전초오류에 빠져요. 이거를 어 제가 원치 않기 때문에 어 이 강독 영상에서 심리맨의 관점이 들어가면서 얘기할 때는 말 안 하는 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건드리지 않는 게. 어 그래서 가끔 질문에도 제가 건드리고 싶지 않은 질문들이 올라올 때도 있어요. 사실은. 어 그거를 다 아셔야 됩니다. 답을 안 하는 것도 일종의 답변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트랜서핑도 마찬가지예요. 책으로 접하죠. 물론 우리가 책으로 접하고 책을 통해서 알아나가는데 어, 지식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란 말이죠. 반드시 그가 그래서 실천을 하셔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시도를 하고 적용을 해보시고 점검을 해보시라. 어디에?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 해보시라. 그럴 때 어때요? 어느 날인가 아 이거다 하는 날이 온단 말이에요. 쌓이다 쌓이다 크게 이거다 하는 게 오기도 하고 어느 날 그냥 크게 이거다 하는 게 오기도 하고 어쨌든 쌓아나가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지식이 바로 올라오게 돼요. 그것이 소위 직감의 형태가 될 수도 있고요. 통찰의 형태가 될 수도 있어요. 예. 이것이 여러분들도 가능태로부터 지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연결되게 되는 거예요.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알려고 막 책을 사들이는 게 아니라 그냥 알게 돼요.
책이라는 건 뭐예요? 그때부터 책이라는 것은 이 알게 된 것을 설명을 하기 위한 언어를 배우는 거예요. 언어, 언어, 개념들. 다양한 개념을 사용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를 하고 내가 느끼는, 인식하는, 직감적으로 얻은 지식을 설명을 해내기 위한 거죠. 이해하기 위한 거죠. 언어로서 풀어내기 위한 거죠. 그래서 여러 다양한 개념들과 지식들을 섭렵을 하는 거고 참고를 하는 거지, 가능태에서 얻은 지식은 그냥 아는 지식이에요. 그런데 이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독자의 경우는 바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당신은 책은 엄청 많이 읽었어요. 그런데 실제 이 가능태 공간의 경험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와요. 바딤 젤란드가 이백삼 페이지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심리학과 비전에 관한 산더미 같은 문헌을 읽다가도 문득 더 이상 책 읽기를 멈추고는 책에 쓰인 타인의 모든 말들을 깡그리 무시해버리게 될 수도 있다. 저는 이 말을 <laughs> 이해를 합니다. 네, 저는 이 말을 공감을 해요. 어, 경험을 했고요. 이제 제가 심리학을 공부했고 지금도 심리학 책을 가끔은 보고 있지만 어, 사실 심리학 지식을 지금은 그렇게 크게 추구하고 있진 않아요. 예, 이제 그 공부의 연장으로 어, 일종의 뭐 보수교육처럼 감각을 잃지 않으려고 가끔 접하는 건 있을지 몰라도 심리학적 지식을 그렇게 추구하진 않습니다. 지금은. 예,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트랜서핑으로 모든 게 조각이 맞춰졌다고 그랬잖아요. 저에겐 그랬단 말이에요. 저에게는. 그 이후로부터는 이 심리학적 지식은 트랜서핑의 원리를 심리학적인 지식으로 설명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 되는 것 뿐이지, 심리학이 저의 어, 뭐 어떤 상담의 큰 어, 근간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예, 저는 트랜서핑 원리가 저의 근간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어느 한 분야를 꾸준히 추구하다 보면은 그 분야에서 무엇인가 통찰을 얻게 되거든요. 그거 역시도 가능태 공간에서 오는 지식과 연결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고요. 그렇게 열리게 되면은 트랜서핑도 금방 이해하게 돼요. 그래서 어느 한 분야의 일가를 이루고 고수가 된다는 것은 고수와의 만남은 금방금방 전수가 되잖아요. 금방 이해가 되잖아요. 서로 간에 교류가 된단 말이에요. 사용하는 용어가 다를 뿐이지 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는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마치 그, 어, 양자 물리학이 철학이나 어떤 그 영성과도 연결이 돼서 이해가 되는 것처럼 그 깊이가 서로 동일한 수준에 있을 때 서로 쉽게 교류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바딤이 하는 말은 직접 가능태에서 그걸 얻을 수 있고 얻게 되면 이 심리학 책도 다 그냥 접을 수도 있다. 무시해버릴 수도 있다. 심지어.
그 정도가 될 정도로 강력하다, 이 지식은. 그리고 어, 강력하게 확신의 차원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도 적용이 된다. 그러니까 확신이 들겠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많은 거를 아는 게 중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식은 보조수단인 거죠. 그것을 평생 신비주의 지식을 추구해 보세요. 이러한 영역에서의 접근이 되지 않으면 여러분 삶에서 직접적인 현실에서 내 존재 차원에서 어떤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거는 지적인 만족이다. 지적인 유희다. 그리고 심지어 그거는 자신을 기만하는 행위가 될 수가 있다. 더 크게 눈이 멀어버릴 수 있다. 요거를 잘 명심을 하시고 균형을 잡아 나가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어떤 게 더 중요한 것인지도 우선순위도 잘 분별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어요. 자, 이제 바딤의 얘기 계속 갈게요. 자, 세 번째는 이 책에서 독자가 한 얘기 제가 여긴 안 썼는데 저널리스트가 꿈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지금 출판사에서 일한다고 그랬는데 이 독자는 여성 문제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 여성 문제에 공감을 해야 된다. 그게 타인의 불행에 대해서 내가 눈 감으면 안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죠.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바딤젤란드 하는 말이 맞다 이래요. 맞다. 그래, 네 말이 맞아. 어, 여성 문제에 공감해야지. 타인의 불행에 공감해야지. 자, 그런데 그거 아니 너? 그거 역시도 펜듈럼이 주입한 고정관념이란다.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이거 안 받아들여질 가능성 높아요. 지금 이, 이 독자 수준에서는 반감이 올라오기 쉬워요. 지금 약간 불평하는 뉘앙스로 질문을 했죠. 이런 얘기 들으면 어, 확 반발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왜냐? 자기에 대한 의의가 좀 있어요. 옳고 그름에 대한 게 강할수록 어, 어떤 초월적인 지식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옳고 그름이 좀 허물어질 때 초월적인 지식이 들어올 문이 열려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예전에 삼팔육 지금 뭐 오팔육이라고 그러나요? 막 이렇게 뭐 이제 운동권 데모하고 이랬던 분들이 이제 그런 뭐 나름대로 정의감이 불탔던 거 아닙니까? 개인보다는 이 사회 정의를 위하여 대의를 위해서 막 이렇게 싸우고 그랬던 분들이 그런 게 허물어진 경험을 하고 나서는 허무해지죠? 근데 허무한 틈으로 초월적인 지식과 연결된 분들도 많이 있어요. 예, 자신이 어, 열정적으로 확신을 갖고 붙들었던 무언가가 벽에 부딪혔을 때 그때 이제 문이 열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에 강하게 붙들리신 분들은 트랜서핑이나 뭐 이런 비전 지식 이런 것들은 어, 굉장히 비판적인 사고로 접하기 때문에 그 베이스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바딤이 하는 말이 네 말이 맞다. 예, 맞긴 맞아요. 그러면서 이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공감하기 때문이 아니라 공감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돼야 된다. 예, 단지 공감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돕는 게 돼서는 안 된다. 공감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도와야 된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자, 먼저 이제 그 관련된 문장을 읽어드릴게요. 바딤이 쓴 거 이백오 페이지에 있는 거 먼저 읽어볼게요. 타인의 문제 속에 매몰되면 당신은 더 이상 그것을 객관적으로 해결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 얘기를 해요. 두 번째 읽어볼게요. 페이지 이백육 페이지에 나옵니다. 타인의 문제에 완전히 빠져들어 있는 동안에는 당신도 그들이 빠져 있는 것과 똑같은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들의 문제를 이해하고 해결하려면 당신은 초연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문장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뭐냐면 공감과 동감의 차이를 얘기하는 걸로 보시면 돼요. 이제 물론 이 책에서는 공감이라는 단어만 썼는데 제가 구분을 해서 사용하면 동감은 뭐냐면 타인이 느끼는 것을 나도 똑같이 느끼는데 문제는 휘둘리는 거예요. 공감은 뭐냐면 타인이 느끼는 것을 나도 알아차리고 이해하고 느낄 수는 있지만 휘둘리진 않는 거예요. 나는 나로 존재하는 거예요. 이해하죠. 공감하죠. 수용하죠. 그러나 엮이진 않아요. 동감은 뭐예요? 똑같이 휘둘려, 엮여. 자, 이 차이를 보시면 돼요. 공감하기 때문에 도움 안 된다. 이 얘기 뭐냐면 동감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사람의 감정이 나를 엮어서 흔들어대는 방식으로 끌려가면 안 된다. 그거는 트랜서핑이 아니다. 그건 pendulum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공감은 뭐냐? 트랜서핑은 뭐냐? 아, 타인의 불행, 어, 여성의 문제, 여기에 대해서 문제점을 알고 있고, 어, 뭐 심각성을 알고 있고 도와야 될 부분이 이거라고 생각을 하고 인정을 해. 그러나 알지만 그것을 돕는 것은 내 선택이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휘둘려서 가는 게 아니라 흥분해서 가는 게 아니라 알지만 그것을 돕고 안 돕고는 내 선택이라는 거죠. 그 차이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영향을 받지 않는 거예요. 엮이지 않는 거예요. 네, 이렇게 돼야 된다 이거예요. 바딤이 하는 말은. 지난번에 얘기한 자선, 기부, 자원봉사 이것과 연결되는 거죠. 내 선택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예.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중요성 제로 상태가 돼야 된다. 우리는 중요성이 제로 상태가 돼서 영향을 받지 않는 게 돼야지 아예 차단하는 게 돼서는 안 된다. 동감을 하는 사람은 동감하는 게 너무 힘들면 차단을 해버려요. 예. 극과 극을 가는 거죠. 완전히 그 사람과 동일시돼서 흔들리던가 아니면 그게 싫어서 차단을 하던가 극단을 가는 거죠. 그게 아니다. 그 사람과 연결되어 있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느끼고 하지만 휘둘리진 않는 거예요. 나는 나로 존재하는 거죠. 이건 중요성 제로 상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제 바딤의 또 하나의 답변은 독자의 자선 행위에 대한 관점. 예, 그러니까 이 독자가 그 얘기를 하죠. 어, 자선 행위에 대해서 나 자선 행위도 하지 말란 얘기냐? 이제 그 얘기가 아니, 그 얘기를 하니까 바딤 젤란드가 하는 얘기가 죄책감을 내려놔라. 어, 의무감으로 하지 마라 이 얘기예요. 이건 지난 시간에 얘기한 거랑 같은 맥락이니까 넘어가도 되겠죠? 자, 이게 이제 바딤의 답변입니다. 저도 상당히 이 바딤의 답변에 동의를 어, 거의 대부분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어, 조금 유사한 얘기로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어, 트랜서핑 어, 사례나 사연을 들어보면은 이런 얘기를 또 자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트랜서핑 내용 참 좋고 한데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이 트랜서핑을 적용하면서 산다는 거는 너무 삶이 무미건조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 얘기를 해요. 예, 그 얘기를 하는 근거가 뭐냐면은, 아니 사람이 감정이라는 게 있는데 그럼 서로 실컷 웃고 즐기고 화도 나고 하는 건데, 아니 그럼 스포츠 경기장 가서 열광도 하지 말고, 아 그러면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냐고, 이거 기계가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 오해한 거죠. 오해. 어, pendulum과 깨어있음 또는 중요성 제로에 대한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 트랜서핑은 못 느끼는 사람 불감증이 아닙니다. 트랜서핑 한다는 사람은, 트랜서퍼라는 존재는 세상에 무관심한 사람도 아니에요. 무심한 것과 무관심한 건 달라요. pendulum을 두려워하는 사람 아니에요. pendulum과 차단돼서 사는 사람 아니에요. pendulum 안에 있지만 pendulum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같이 웃고 즐기고 열광할 수 있지만 휘둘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깨어있지만 역할을 하고 역할을 하지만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어렵죠? 지식으로만 받아들이면 어려워요. 경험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말이 한계가 있는 겁니다. 강독도요, 한계가 있어요. 근데 강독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어떻게 하든 그래도 어, 접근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거죠. 결국은 여러분들이 실천적으로 시도하고 경험하지 않으면 아무리 이해를 머리로 한다 한들 큰 의미는 없다. 잘못하면 독이 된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런 게 있죠. 이제 한국 사례에서 제가 접한 것 중에 이런 얘기를 또 자주 하세요. 좀 유사한 걸로 오늘 주제와. pendulum 조직을 위해서 일하는데, 어, 그러면 나는 그거 다 때려치고 조직을 나와야 됩니까? 타인의 목표를 위해서 일하는 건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럼 나 영혼의 목표를 찾기 위해서 다 때려치고 나와야 됩니까? 이거 역시도 뭐예요? pendulum에 대한 오해 또는 지나친 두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죠? pendulum을 벗어날 수 없다고 그랬죠? 다만 pendulum 안에 있지만 영향받지 않을 수 있고 심지어는 pendulum을 이용하는 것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자, 이거 오해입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걸 다 이해하지 않고서 단편적인 몇 마디만 가지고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전체적인 맥락 안에서 저는 얘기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또 전체를 또 펼칠 수가 없잖아요, 제가.
이 바딤의 고민이 그런 거예요. 이제 질의응답 받으면서 바딤이 나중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게, 난 이미 다 얘기했다. <laughs> 그래, 나중에 그렇게 얘기해. 차라리 난 이미 다 얘기했다. 책에 있다. 네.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이 사연에서, 독자의 사연과 바딤의 답변에서 우리가 건져야 될 핵심은 뭐냐면, 제가 이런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지식과 지혜의 차이를 한번 비교해봐라. 지식을 다른 말로 이제 교리라고 해봅시다. 지혜를 실제라고 해봅시다. 교리라는 건 문자예요, 문자. 지식. 자, 이거 문제입니다, 이거. 네. 비전의 지식뿐만 아니에요. 지식이 마찬가지예요. 우리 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지식이 삶의 실제를 가져오지 못하는 지식은 아무 소용없단 말이에요. 심리학 공부를 했는데 심리학 관련해서 논쟁을 하고 토론을 하고 토의를 할 때는 별 얘기를 다 할 수 있는데 상담을 못하고 상담을 두려워하고 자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그 지식이 뭐가 되겠어요? 근심이 되지, 근심. 지식만 많아지면 여러분 근심이 커져요. 근심이. 차라리 자연과 함께 농사 짓는 사람이 건강해요. 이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비전의 지식이니 뭐 신비 지식이니 이런 쪽은 끝이 없거든요. 정답이 없어 보이거든요. 길을 잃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 길을 들어, 들어서면 어, 어느 지점을 넘어서면 도움을 드릴 수가 없는 지경까지 갑니다. 예, 그런 분들은 참 안타까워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오신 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예방주사를 맞기 바랍니다. 가는 건 자유인데 예방주사를 맞고 가세요. 예방주사를. 이론의 노예가 되지 말고 현실의 주인이 되십시오. 자, 그 다음 두 번째 핵심은요. 생산자가 될 것이냐 소비자가 될 것이냐 이거예요. 다른 말로 해볼까요? 창조자가 될 것이냐 스승이 될 것이냐 또는 제자가 될 것이냐. 자, 이걸 잘 여러분 결정하셔야 돼요. 만년 소비자가 되지 마세요. 만년 제자가 되지 마세요, 여러분. 지식과 관련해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배우는 건 필요한 거예요. 근데 배움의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배움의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왜 배웁니까, 여러분? 목적이 뭐예요? 그냥 단지 시험 잘 맞고 뭐 자격증 따고 그러려고 배웁니까? 왜 배우세요? 배움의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뭐세요 도대체 배움의 목적이? 트랜서핑 지식을 섭렵하는 목적이 뭡니까? 여러분, 스승을 두고 배우는, 스승을 추종하는 목적이 뭡니까? 평생 제자로 남기 위해서 스승을 쫓습니까? 여러분이 스승이 되셔야죠. 여러분, 트랜서핑 책을 샀어요. 산 목적이 뭐예요? 그걸 잘 엑기스를 쥐어짜서 여러분들한테 응용, 적용을 해서 여러분들 걸 만들어내야죠. 생산자가 되셔야죠. 창조자가 되셔야죠. 언제까지 소비만 할 거예요? 언제까지 여러분들이 구독자만 되고 독자만 될 거냐고요. 언제까지 교육생만 될 거냐고요. 여러분이 강사가 되고 작가가 되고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셔야죠. 여러분들이 생산자가 되셔야죠.
여러분들이 가르치시란 말이에요. 그런 느낌으로 이 공부를 하십시오. 이 채널을 이용을 하십시오. 어떤 일을 하시든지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고 생산자가 되고 창조자가 되고 스승이 되는 그 마음으로 이미 그렇게 된다 생각하고 해보세요. 위치가 달라집니다. 위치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언제까지 쫓아만 다니지 말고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고 스승이 되고 창조자가 되고 생산자가 되십시오. 배움은 필요한 거지 배움만 쫓다가 평생 학생, 평생 제자로 남는 거 아니에요. 평생 교육이란 말이 맞지만 평생 학생이 되란 뜻이 아니에요. 소비자에 머물지 마세요. 여러분이 생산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생산적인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시기가 되면요, 스승도 끊어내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스승이 됩니다. 그래야 스승의 길로 들어서요. 심리상담 전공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아는 분 심리상담 전공하고요. 평생 상담 쇼핑합니다. 평생. 또 심리상담을 전공했으니 유명한 교수님들 얼마나 잘 알겠어요. 얼마나 친하겠어요. 평생 전국을 떠돌아다니면서 상담 쇼핑하고 다녀요. 자기 분석하러 다녀요. 평생 자기 분석하러 다녀요. 스승을 끊어내셔야 돼요. 스승을. 예. 그래야 여러분들이 스승의 위치에 들어가는 겁니다. 훌륭한 스승은요, 제자를 소유하지 않아요. 청출어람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청출어람. 예. 근데 소유하려고 그러죠. 내 거 만들려고 그러죠. 물론 서로 이용하려고 물고 뜯고 하는 사이도 있지만. 자, 이제 이백사 페이지 바딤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모든 지식에 접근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십시오. 의문을 하나 품고 자신을 향하십시오. 당신만의 길을 가십시오. 자신만의 개성을 지닐 권리를 행사하십시오. 이 내용이에요. 예. 여러분들 이러한 마음으로 트랜서핑 공부하시고요. 이러한 마음으로 세상 공부하시고요. 이러한 마음으로 어, 여러분들이 각자의 영역에서 실력을 쌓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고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되고 여러분들이 달인 고수가 되십시오. 여러분들이 가르치십시오. 예. 부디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여러분을 늘 응원합니다. 잔소리한 것 같지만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심리맨이었어요.